안녕하세요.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laughs> 아, 자꾸 손이 가려고 그런다.
예?
<laughs> 손이 가려고 하네요.
그쵸. 내가 얘기했잖아요.
<laughs> 음, 음.
마이크 좀 있으면 그 코 이렇게 다시 만질 거라니까요. 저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진행하고 있는 민우입니다.
입시킬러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동피디입니다.
우.
야, 드디어 1, 2부 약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네, 저희가 뭐 상당히 많은 준비들을 했는데 요게 저희가 좀 늦어진 것 중에 하나가 아직 계획이지 확정된 요강을 발표한 대학은 좀 그렇게 많지 않죠?
예.
네, 대학별 세부 모집 요강이 아직 안 나온, 아직, 예, 저희가 방송 나간 시점에는 아직 나오는 게 아니니까.
예.
예.
예, 그래서 계획이 이제 만들어졌고요.
예.
그 다음에 저희가 미리 오늘 말씀드리는데 오늘 방송 끝까지 들으셔야 됩니다.
그쵸?
왜냐면 이 끝에 자막으로 우리 약대 전문가님께서 어떠한 그 팁을 자막으로 띄워서 올려주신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 올라가요.
스크롤.
학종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죠.
예.
예, 그걸 나 말하려고 했는데 말하지 말라고 눈빛이. 그냥 바로 얘기하고 싶은데 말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아이고.
그럼 바로 말씀드릴까 그러면?
눈빛이네요.
<laughs> 끝까지 안 들으실까 봐.
예. 아, 그래서 끝까지 좀 들어달라라고 지금 우리 약대 전문가 동피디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좋은 자료가 올라갑니다.
네, 좋은 자료가 쭉쭉 스크롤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1부와 2부로 나눴죠. 1부는 약학대학 선발로 의학계 입시 판도가 바뀐다. 그래서 총론적인 내용, 입시에 대한 계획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렇죠. 약대에 대한.
예. 다음 주는 입시 전략, 예, 합격 전략, 예, 어떻게 해야 합격할 것인가 이런 내용으로 1, 2부 나눴습니다.
예. 약대 합격 입시 전략. 너무 쉬운데? <laughs> 예.
자, 그러면 오늘 먼저 전체적인 개요에 대해서 한번 우리 동피디님께서
저도 재작년인가?
예,
저도 한 방송 찍었던 것 같아요. 약대가 이제 몰려온다 주제로 해서 <laughs>
그렇죠. 우리가 그때부터
음,
기억나실 거예요. 그래서
방송 많이 했었죠.
음,
예, 하여튼 저번 주 방송이었죠.
네.
저번 주 방송에서도 꼭 보셔야 될 게 제가 마지막 때 말씀드렸어요. 약대가 편입되는 대학에서는 모집 인원이 세부적으로 다 전공별로 바뀌니까 꼭
음, 음,
음, 음,
기회다. 특히 화학과나 화학공학과, 생명공학과 있는 대학들이 있어요.
음,
음.
음,
09학년 때 그때부터 피트라는 시험이 생겼었잖아요.
그죠?
네네.
약학대학 전에 그걸로 약학 전문 대학원 2 플러스 4년제로 해가지고
음, 음,
음, 음,
지금 이제 6년제로 이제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화학과, 화학공학과, 생명공학과 대학교에서 <laughs> 수업을 안 오더라.
음,
음.
죄다 피트 시험 준비하러 갔을 때.
그죠?
그쵸.
예. 서울대 유명한 과가 있어요. <laughs> 융합화학생명공학과라고
음.
예.
농생대에서 뽑거든요. <laughs> 근데 거기 학생들도 많이 피트를 준비했던 설이 그때
음,
거기 약대 준비하는.
있었습니다. 저도 공부할 때 <laughs> 보긴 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거에서 입시 그 인원에 대한 추이를 꼭 보셔라.
음,
경쟁률 예측하기 다 아무도 어렵기 때문에 분명히 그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의학계열 입시 판도가 바뀐다. 일단 약대 전형에 대해서 모집 인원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일반적인 내용이기도 한 내용이지만 한번 기본적인 좀
가장 기본적인 걸
음,
내용만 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선발 대학 수는 총 37개입니다.
음,
4년제 전국 37개 대학.
네, 그렇죠. 4년제죠. 예, 예, 그렇죠. 37개 대학이 됩니다. 예.
맞네.
그리고 총 선발 인원은 1743명인데 정원내 인원은 1553명입니다.
음. 음.
그리고 수시로 선발되는 인원이 841명. 비율로 따지면 54%에 해당됩니다.
54% 정도. 아, 많이 뽑는다.
많이 뽑는 거죠.
네.
많이 뽑는다.
그리고 지금 정시 선발 인원은 712명, 46% 해당되는데요.
음.
수시 선발 인원 중에 탑3 대학은 어디냐?
야,
지방에는 조선대가 51명 1순위 1위고요.
음.
그 다음에 2위가 중앙대가 50명.
2위가? 와.
이게 중앙대가 120명이나 뽑는데 수시로 50명이나 뽑아요.
음.
서울대 44명, 3순위. 역시 서울대는 많이 뽑죠.
음.
그다음 정시 아까 712명이라 말씀드렸는데 선발 탑3 대학은 1위가 이대, 90명입니다.
음. 음.
그리고 2순위 중앙대 70명. 중앙대 정말 많이 뽑죠. <laughs> 3순위는 숙명여대 65명.
그쵸.
일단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 나서 기타 입시가 종로학원에서 예전에 제 입시 자료 이렇게 보다가 지금 현재 수능 점수 추이를 봤을 때 약대에서 순위 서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도 물론 이제
그쵸.
음.
얘기 많이 들으셨긴 하셨겠지만
음.
음.
좀 저도 요 정도 순위 이게 좀 놀랄 내용이 있어서 이것도 올려드리긴 할 건데 그렇죠.
그룹으로 이렇게 해놨네?
그룹으로 또 해놨어요. 당연히 1순위는 연구대학 중심인 서울대가 해당되긴 하겠죠. 아무래도.
음.
음.
그다음에 2순위가 연대로 추정된다고 나와 있어요.
음.
연세대가. 사실은 연세대는 약대로 들어온 지가 많이 오래되지가 않았잖아요.
만들어진 얼마 안 됐지만 그러나
그렇게, 세지는,
예. <laughs> 근데 2순위까지 올라왔다는 건 아무래도 송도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심지어.
맞아요, 송도에.
요즘 연대 기세가 세서 그래요.
예, 이게 엄청 센 것 같습니다.
아, 연대 기세가 세죠.
100분위가 300점으로 봤을 때, 그냥 300%라고 해야 되나?
예, 지금 1순위가 서울대가 293점 나오는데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의대, 보통 의학계 의치 한약수라고 그러죠. 그래서 의대, 치대, 한의대 이렇게 수의대까지 있는데 수의대랑 한의대보다는 좀 높고,
음, 음,
음흠.
음.
서울대 치대보다는 조금 이제 지방대 의대 정도? 근데 지방대 의대보다도 어떻게 보면 서울대 약대는 좀 더 센 수준인 거죠.
음흠.
이게 약간 이게 추정을 할 수 있었던 근거도 원래 2008학년도까지 거기 때 약대를 뽑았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 이미 학부로 모집을 했었으니까.
예, 4년제로요.
예. 예.
그러니까 그때 데이터들을 물론 뭐 인원이라든지 뭐 이런 전형들에 좀 저기를 했지만 추정은 가능한 것 같아요.
예. 그런 건 다 세부적인 내용 좀 다르겠죠. 예. 예. 그래서 순위 그룹만 좀 말씀드려서 원래는 중대 약대도 엄청 유명하잖아요.
제가 볼 때.
성대 약대까지. 그게 3그룹, 세 번째 그룹에 또 이렇게 나오는 경우고, 네 번째 그룹은 이대, 경희대, 고대, 세종 캠퍼스.
음.
고대도 원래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세종에 이제 <laughs> 약대가 이제 대편이 되면서 요 정도 이제 추정만 하는 거고요. 이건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이렇게 순위가 나눠지네요.
요거 만든 분이 연대 출신이 아닐까.
<laughs> 네.
아니, 야, 고려대 세종이잖아요. 전 이거 약대 이렇게 뽑고 나면서, 야, 지역 발전이, 경제 발전이 굉장히 일조를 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네.
지역적으로. 왜냐하면 어떤 대학들은 좀 그렇게 비인기 대학인데 이과 하나로 사람들이 또 많이 움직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어떤 교육, 예.
그리고 제가 이제 표 하나 또 지금 또 화면에 올라갈 내용은 좀 아쉽지만 수도권 지역으로 좀 추려봤을 때 여기 보시면 약대 신입생 선발 계획하고 서울권에 보시면 제가 하이라이트 이렇게 해놨을 거예요.
음.
아무래도 여대 좀 수도권을 노린다, 만약 약대를 노린다면 남학생보단 그래도 <laughs> 여학생이 좀 더 좀 인원을 많이 뽑고 그러다 원래 그랬어요.
음. 음.
원래 약대는 수도권 지역은 이제 여대에서 많이 뽑기 때문에 그래서 덕성여대 86명, 동덕여대 44명, 이화여대 120명, 숙명여대 80명.
음. 이화여대.
이게 서울권이거든요. 여기 거의 인원이 몇 명이에요 지금?
음.
200, 300명 넘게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330입니다. 그러니까는 거의 여대가 330명의 약대의 인원인데 그게 사실은 남자는 지원 못 하잖아요.
맞죠? 그렇죠. 지원보다
남학생 지원 못 하는 약대가 330명이 있기 때문에 상위권 이과 여학생들 같은 경우 굉장히 선택의 폭이 넓어져요. 입시 전략적으로.
넓어지는 거예요.
서울대보다 더 높아.
예.
남자가 못 가서. <laughs> 아니 남자애들 못 가잖아.
아니 뭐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예, 예.
여대는 <laughs> 남자애들은 못 가잖아.
예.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학생들한테는 의미 있는 숫자.
맞습니다.
여학생 이과 상위권들한테는 상당히 다른 형태의 맥락으로 이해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
맞습니다.
예.
좋은 지적해 주셨어요.
음.
예.
그거 좀 말씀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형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큰 틀에서 말씀드렸으니까 크게 수시는 학생부 교과랑 종합, 논술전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학생부 교과 통합 선발 인원은 411명.
음.
음.
교과가요?
교과가 그 정도 됩니다.
음.
그리고 학생부 종합은 376명.
음.
음.
그리고 약대 논술 전형 같은 경우는 54명. 그래도 뽑긴 뽑아요.
음.
신설되는 서로 편입되다 보니까 논술로도 갈 수 있다.
그치.
그렇게 되어 있고, 그다음 지방 지역 인재, 이게 이제 그거잖아요. 학생부 학추, 학생부 교과 추천 전형인데 지역 인재 전형 선발 비율이 15.6%로 집계가 돼요.
네. 높아요.
예, 집계되고.
평균 10%보다 높아요.
평균이죠?
예, 평균 이 정도고, 근데 이게 내년부터 지역 인재에서 약대 이렇게 요즘 하도 의학계열 이쪽으로 좀 의무적으로 뽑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기사는 나오고 있더라고요.
평균이 이 정도고. 의학계열은 의무적으로 뽑게 돼 있잖아.
그래서
근데 15.6%면 평균 10%보다 높아요.
그렇죠.
예, 높은 편인 거예요. 굉장히 높은.
높은 대학은 30%, 지역 전형이 30%까지도 있어요.
그 지역 전교 1등 싹 세야겠다는 거죠.
예, 그 지역에서, 예.
예.
이거는 평균이 아니라 이 정도 뽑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좀 집계가 된 상황이고요.
야, 요거 재밌을 것 같아.
<laughs> 여기서부터 이제 그래도
<laughs> 요거 재밌을 것 같아.
항상 저희 올바른 입시를 말씀드리긴 하지만 전략적인 측면도 물론 다음 방송 때도 말씀드리긴 하겠지만 틈새는 또 찾아봐야 되는 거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굳이 말씀드리자면 이제 수학을 이제 선택 수능 바뀌면서 확통을 응시해도 약대를 지원 가능한 대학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변환 표준 점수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4개 대학교는 경성대, 그리고 고려대 세종캠퍼스, 우석대, 삼육대가 좀 그렇게,
음.
확률 통계를.
예, 확률 통계. 그러니까 사실은 고려대 세종캠퍼스 이렇게 입학처 들어가 봤는데 확통을 선택해도 됩니다 이렇게 나온 건 아니에요, 계획에. 근데 거기 이렇게 써 있어요. 보통 미적이나 기하를 꼭 선택하러 들어가 있잖아요, 원래. 근데 그렇게 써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또
아니야. 잠깐 여기서 잠깐 내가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될 거예요. 확률과 통계 봐도 돼요. 왜냐하면 정시 발표 계획이요.
그래요?
나 깜짝 놀랐잖아요. 고려대 세종 약대 정시 반영 비율이 영어가 33.3%예요.
맞아요.
<laughs> 영어가.
예. 그거 바로 <laughs> 맞습니다. 예.
등급인데 뭐 33% 반영한다고 뭐.
아니, 그 구간 점수가 나오는데 1등급 100 주고 2등급에 95점이에요.
그러니까 등급과 점수 차이가 있으니까 엄청 크니까.
점수 차이가 엄청 나요. 예.
그러면 떨어지는데.
2등급이면 못 간다는 얘기예요.
의학계열 준비한 학생들은 그래도 영어는 그래도 <laughs> 그쵸.
영어를, 그러니까 연구를 하는데, 의학계 연구는 뭐 지금 영미가 앞장서 있거든요.
예, 예. 저도 영어는 <laughs>
영미권이 앞장서 있기 때문에 결국 유럽도 안 돼서 결국은 이번에 번의 얘기지만 코로나 백신 문제라든가 코로나 치료제 문제에 있어서 전통적인 형태의 기술 강국이라고 얘기하는 독일이 명을 못 내밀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걸 놓고 봤을 때에는 기초과학적인 형태 속에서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은 여전히 영미, 그다음에 일부 러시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영어를 필수로 하는 거죠, 이 사람들은. 확통, 이거는 정말 확통을 해서 약대 갈 생각이 없었다가 운 좋게 갑자기 막 확통을 확 잘 보고 막 수능 잘 본 학생들이 정말 정시 이후 고민하겠는데요.
예.
경상대 다음 주에 제가 그 전략교육에서 경상대 얘기 하나 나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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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방송도 기대해 주세요.
<laughs> 기대해 주는, 예, 맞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그것도
예.
있어요. 맞아요.
핫한 또 방 저기가 있어요.
있습니다. 예.
경상대가 그 의외인데요.
예.
국립대요.
경상대 의대 센 편이에요.
예. 예, 이거 나름
센 편이에요.
<laughs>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국립입니다.
예.
경상대 의대 얘기.
<laughs> 제가 그걸 연결해서 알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예. 자, 들어가시죠. 예.
분리되어 있는데.
예, 분리되어 있는 대학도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인문 쪽에서도 뽑기도 합니다. 그 대학이 딱 두 개의 대학이 있는데, 인제대 정시에서 인문으로 3명, 자연으로 9명 선발한다고 계획엔 들어가 있어요. 꼭 세부 요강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대도 미래산업약학 전공이라고 해가지고 인문으로 10명을 선발합니다.
이거 미래산업 약학, 그러니까 이대는 조금 얘기를 해주시는 게 약학대가 또 따로 있고요.
야.
따로 있고, 예.
미래산업 약학 전공이라는 게 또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인문이 10명이고 이과도 뽑아요.
뽑아요. 맞아요.
뽑는데 약학은 원래 그대로 원래 하던 대로 약학에 대해서 이제 그걸 계속 연구하고 하는 거고, 그 연구를 토대로 <laughs> 이쪽에서 뭘 또 연구하냐면 뭐 컴퓨터하고 인공지능하고도 연결시키고, 그다음에 경제, 경영 뭐 이런 쪽하고도 연결시켜서 융합형으로 이제 진행하는 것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문으로 이제 아무래도 뽑는다는 거는 아무래도 확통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여기도 어떻게 보면 해당,
같더라고요.
최고의 인문계 쪽 그 엘리트를 한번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뽑아보겠다.
뽑았다 그런 이제 어떤 의지인 것 같습니다.
하는 거죠.
약국은 개업은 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안 한다는 거죠. 안 한다는 거죠.
<laughs> 이제 약국 개업.
그리고 사실 약대가 우리가 그 전에 방송을 많이 했잖아요.
예.
약대 방송 우리가 진짜 지난 방송을 찾아보시면은 약대가 가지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가 말씀을 많이 드렸거든요. 그래서 따로 말씀 안 드리겠는데 약국 차리는 게 약대의 어떤 메인이 아니에요.
그냥 아닙니다.
예. 요거는 이대가 정말 잘 만들었죠. 예. 역시 이대가 요즘 좋아지는 이유가 있어요.
예, 정리해 주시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예, 마지막 이제 정리하자면은 이것도 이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내용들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확통을 선택해서 확통 선택에 제한이 없으면서 혹시 미적이나 기하를 선택해서 가산점이 없는 대학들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고려대 세종 캠퍼스랑 인제대 이제 인문계에서 뽑는 거고, 그 다음에 확률과 확통 선택해서 제한이 없으면서 대신에 가산점이 있는 대학이 있어요.
그래, 세종. 음, 음, 음.
그러니까 아까 확통 봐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경상대랑 삼육대, 우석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경상대가 과탐 필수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요.
10%예요?
10%나 해당됩니다.
가산점이?
이건 못 넘어요. 사탐이 이걸 넘을 수는 없어요.
이게 넘을 수는 없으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뭐,
근데 어떻게 보면 삼육대가 사탐이 가능해요. <laughs>
사탐이
음.
예, 이제 과탐 3% 가산.
가능한데 과탐 3% 가능. 야, 요거는 요 삼육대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를 근데 <laughs> 예, 이게 좀 경쟁률이 어떻게 나올지 이게 <laughs> 예, 그렇죠.
정시 때. 야, 요거는 한번, 왜냐면 이게 표준 점수이기 때문에 사탐이 만약에 특정 사탐 교과 과목이 표준 점수가 대단히 높은 가능성이.
그러니까 그렇죠. 이게
아니 사탐 봐도 된다 해놓고 과탐에다가 이렇게 10%씩 주고 3%씩 주면은
그러니까 이게 줬다고 보기는 뭐하지만 근데
이건 준 게 아니고 이건 줬다고 볼 수 없고.
어, 음,
명시된 내용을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석대도 10% 이제 과탐 필수 이렇게 되어 있고.
<coughs> 가능한 건
음,
가능한 건 삼육대 정도로 봐야죠.
예.
음,
그래서 밑에 써 있어요. 이제 과탐도에 가산점이 있는 대학이라 아예 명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경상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2를 이제 고려하면은 그래서 단국대 천안 캠퍼스도 5%.
음.
네.
예, 뭐
서울대를 준비했었던 학생들은 와도 된다.
그렇죠.
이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예.
정시 때 서울대 준비했던 학생들을 한번 훑어보겠다.
예.
이런 뜻이겠죠.
근데 보통 이제 탐구도 이제 두 과목 거의 다 반영이 되는데 한 과목 반영되는 대학도 있어요. 그래서 삼육대, 대구 카톨릭대, 조선대가 해당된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대구 카톨릭대가 항상 이래왔어요.
예.
요런 특이한 형태의 입시를 되게 많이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한 과목만 반영하는 거예요, 여기 대학은?
근데 경쟁률이 절대 낮진 않습니다. 예, 한영은
예, 근데 아우, 경쟁률이 무지막지하게 높죠.
어,
예. 일단은 대략적인 내용들 입시의 판도가 바뀐다에 맞춰서 준비한 내용입니다.
네.
현재 이렇게 준비해왔고요.
이게 답니까?
예, 이게 답니다.
아유, 깔끔해.
한번 틀어. 예.
깔끔해, 깔끔해, 깔끔해.
<laughs> 예.
정리를 아주 깔끔하게
예.
예.
잘하셨네.
예.
어,
이건 이제 제 이제 내피셜로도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요.
그렇죠. 그걸 말씀드려주셔야죠.
저도 이제 제가 2년 전인가 1년 전에 방송 때도 말씀드렸어요. 이제 진행자분이 저한테 피트가 어떤 과목들이 봤었냐.
음,
그 네 가지 영역을 보는 거였어요. 다 추론이라는 말이 들어가요.
음,
뭐 어떻게 되면 일반화학 추론, 생명과학 추론, 일반 물리학 추론, 마지막 하나는 고등학교 때 배운 내용들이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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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유기화학 추론이라고 있어요. 자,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그냥 공부해봤는 입장에서 <laughs> 말씀드리면 유기화학 추론, 유기화학이 되게 중요해요.
음, 음,
우리 다 이런 모든 다 탄소화합물로 이루어져 있는 거잖아요. 모든 게
그렇죠. 예.
음, 음.
결합 구조들이.
그래서 주식도 바이오만 하시잖아.
<laughs>
<laughs>
반도체 샀어요, 요즘에?
예.
<laughs> 유기화학이 뭐냐면 이제 어떤 물리적 구조로 그런 연결된 화합물을 접근한 내용들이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물리적 구조예요.
음,
보통 의학계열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화학이나 생명과학 기본이야.
음,
근데 내가 수시로 약대 한번 뚫어보려는 친구가 있어요.
음,
물리의 강점이 있으면 좋습니다. 쉽지 않아요. 쉬운 내용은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준비한 친구들은 화학이나 생명과학은 거의 탑순 대신 나온단 말이죠.
그렇죠.
변별성이 어디에 있냐? 물리라고 저는 그냥 제 내피셜로 얘기하는 거예요. 댓글이 어떻게 달릴지 모르겠어요. 근데 유기적 구조 형태 화합물을 연구하고 개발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만약 지도한 학생이라면 저는 물리 공부 좀 더 신경 쓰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거 아까 내가 말씀드렸던 이화여대 미래산업 약전 여기가 그 A하고도 또 연결돼 있고요.
그렇죠. 예. 당연하죠. 예. AI랑 연결되고.
그러니까
컴퓨터 반도체하고도 연결돼 약전인데.
사실 어느 학종을 준비한 학생이라면 적어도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교 1학년 때 어떤 과목을 이수해야 되는지 분명히 조사할 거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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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대에 들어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 다 일반 물리학, 일반 배우는 내용들이란 말이죠.
음,
유기화학은 처음 듣는 내용일 거예요.
음,
근데 그게 토대예요.
음,
약대에서는 그게 기본이 돼야 될 내용들인 거란 말이죠.
음,
그걸 계속 연구하는 거예요. 어떤 각도로 들어가야 되고 어떤 식으로 결합돼야 되고 이게 다 물리적 유기적 형태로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좀 이해가 되어 있는 친구 분명히 원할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시죠.
그러니까
음,
왜냐면 다음 주에도 해야 되는 건데 일단 아까 여기서 우리가 정리는 뭐냐?
제가 너무 <laughs>
여기서 막 화낼 것 같아.
너무 이상한 얘기를 많이 <laughs>
네가 뭔데 왜 끊어 이러면서. 근데 저희가 여기까지라고 얘기한 건 뭐냐면은 일단 약대는 물화생이다.
음,
지학은 비빌 데가 없다.
음,
예, 수시에서 지구과학이 들어올 수는 없다.
음,
여기서 들어올 수 없다는 건 네 과목을 하시면 상관이 없는데 <laughs> 세 과목을 선택해야 된다면은 화, 생, 물이다.
음, 물화생.
예, 더 이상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전제로 저희가 다음 주에 어떤 입시 전략을 했을 때
아,
그렇죠.
약대를 들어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렇죠.
그렇죠. 등급은 몇 등급 정도 돼야지 합격가 가능한지에 대한 부분.
예. 각각의 어떤 영역들이 있는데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사람들의 평가가 이제 서울대 의대, 서울대 약대, 그 다음에 연대 약대를 그 다음 레벨로 본다는데 이거는 최근에 사회적인 형태의 한국 사회 대학 서열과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왜냐면 그 법학적성, 이제 로스쿨 시험에 있어서도 니트 성적 상위권이 서울대가 그 다음에 연대,
니트
음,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반영을 해서 이 레벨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요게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laughs> 급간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없으니까.
저는 사실상 다음 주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의대보다도 급간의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의대는 어느 의대를 나왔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의대를 졸업 이후에 활동하는 반경 자체가 달라질 수 있지만 약대는 어느 약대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활동 반경이 제약되는 게 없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약대의 경우에는 독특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지방대 약대든 어디든 그렇게 의대처럼 명확한 형태의 구간을 가지면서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다.
음, 음,
이런 말씀을 좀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내용을 상당히 살펴보니까 전부 다 점수 차이를 1점으로 뒀어.
아니 1점으로 둘 거면 그룹을 왜 나누나 1점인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별 의미 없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가 없다. 왜냐면은 의대는 지방에 나오면은 지방에서 개원도 해야 되고 활동을 해야 되는 거지만 약대는 그런 맥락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약대는 라이센스 그 자체에 주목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구간의 차이가 굉장히 드물고 상향 평준화된 형태의 입시 전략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내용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 그건 뭐 내 다음 주에 오셔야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서부터 스크롤이 올라가는 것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제 서서히 올라가겠죠?
예, 도서 목록입니다.
<laughs>
예.
우리 동피디님께서 제약
도동로.
참고문헌을 좀 보고 <laughs> 약학과랑 제약
관련 도서 목록을,
이거 되게 필요한 거예요, 자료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이거.
제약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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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관련 도서 목록을 스크롤 쭉 자기가 다 직접 뽑아가지고 올리셨으니까는,
그렇죠.
팟캐스트 들으신 분은 못 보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로 오셔야 됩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예.
정말 마음에 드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꼭 진짜 구독과 좋아요 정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마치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